비가 오는 날 아침 끝에서 유기농 소들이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하루 작업하고 나온 물량이 물류센터에서 나온 게 팔 톤 가까이 됩니다. 어제는 주로 작업을 유기농 양배추, 유기농 적채, 유기농 양상추, 유기농 배추, 베이비 채소 이것을 주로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유기농 채소를 먹는 소들입니다. 장안농장 물류센터에서 이마트에 공급하느라 양배추의 잎을 까고 빨간 양배추의 잎을 제거하여 그것들을 모아서 덤프트럭에 싣고 이곳으로 오면은 소들이 가장 많이 먹고, 그 다음에 매일 유기농 채소를 먹는 닭들이 두 번째로 먹고, 세 번째로 미니 돼지와 토끼가 먹습니다. 사람보다 얼마나 더 많은 싱싱하고 좋은 채소를 먹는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들은 이것이 지저분하다고 생각하고 더럽다고 생각하지만 어쩌면 이것이 영양가가 더 많습니다. 푸른 잎도 더 많고요. 푸른기도 더 많고, 우리는 푸른기도 없는 속에 깨끗하다고 생각되는 환상에 젖은 속 양배추만 먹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기농 양배추, 양상추, 유기농 적채를 이렇게 샐러드를 가장 많이 먹는 소가 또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자신 있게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생채소를 많이 먹으면 투뿔이나 플러스 기름이 끼어진 그러한 고기가 생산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채소들을 절대 먹여주질 않습니다. 저희는 소를 키우는 목적이 유기농 퇴비를 만들고자 하기 때문에 이 유기농 채소들을 양껏 먹습니다. 양껏 먹으니 이것을 먹고 쉬하고 응가하고 질퍽한 그 우드칩 위에 질퍽한 것들을 빼내어 유기농 퇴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녀석들이 아직도 사료에 흠뻑 빠져서 오지 않고 있습니다. 진정한 생태순환 농법이야말로 농업을 살리고 우주를 살리고 우리들을 살리는 일입니다. 밭에서 농장에서 좋은 유기농 채소들을 생산, 생산한 다음에 장안농장 물류센터로 집결이 되고 거기에서 봉지 작업을 하고 나오는 이, 이 채소들을, 유기농 채소들, 파지들을 이용하여 이것들을 소들이 양껏 먹고 이것들, 이것들을 양껏 먹고 좋은 것은 사람이 먹고 품질이 떨어지는 것은 소들이 양껏 먹음으로 인해서 이들이 쉬하고 응가한 것을 가지고 톱밥이 아닌 국내산 우드칩 잡목을 거칠게 으깬 것을 바닥에 깔아줍니다. 그렇게 깔아준 것을 가지고 그렇게 깔아준 것을 가지고 퇴비사로 옮깁니다. 저 끝에서 소들이 이렇게 바닥이 질퍽해지도록 쉬하고 응가를 합니다. 이것들을 끄집어내서 저 건너편에 유기농 퇴비사로 가서 마음껏 열을 내고 발효가 되면 전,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그러한 훌륭한, 그런 훌륭한 유기농 퇴비를 만들게 됩니다.
유기농 상추와 양상추와 배추를 양껏 먹게 되면 반드시 유기농 볏짚과 건초가 있어 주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것이 없으면 소가 물기만 먹어 가지고는 도저히 견뎌내질 못합니다. 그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건초와 유기농 볏짚을 먹어 주어야지 소들이 견뎌냅니다. 소를 전문적으로 키우는 분들은 와서 놀랍니다. 이렇게 풀 많이 먹으면 설사한다고 죽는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얘네들은 한 마리가 보통 하루 일 톤 가까이를 먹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자연 환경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그러한 놀라운 농법입니다. 이제 소들이 거의 사료를 먹고 채소들을 먹으러 달려올 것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그러한 아침입니다. 유기농, 유기농 퇴비사에 퇴비들이 그득합니다. 이렇게 일 년 내내 봄, 가을, 겨울을 가리지 않고 퇴비를 만들어 둡니다. 이것은 우드칩입니다. 톱밥보다도 훨씬 효과가 좋은 우드칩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톱밥은, 톱밥은 성분이 너무 곱습니다. 우리가 먹는 밀가루 같이 그렇게 곱습니다. 너무 고와, 고우니까 고운 톱밥으로 퇴비를 만들면 그 만든 퇴비가 흙으로 들어가면 너무 고와서 흙과 너무 밀착되어 산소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우리들이 현미밥을 먹고 거친 무, 유기농 무청 시래기국을 먹고 거친 나물을 먹으라고 하는 것도 그러한 이유입니다. 알고 보면 자연은 다 같은 이치입니다. 이렇게 거친 국내산 우드칩을 가지고 퇴비를 만들고 땅은 정기적으로 휴식을 주며 작물을 번갈아 가는 윤작을 진행하고 이렇게 생산한 장안농장 유기농산물입니다. 이것이 어찌 흉내만 내는 것과 막